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신차 소식을 전해드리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저의 드림 카이자 만인의 드림 카인 포르쉐 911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려 하는데요. 포르쉐 911이 부분 변경되어 최근 글로벌 공개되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신형이 나오기 전에 꼭 사야지 라고 다짐을 했었는데 결국 또 이렇게 신형이 나와 버렸네요. 이번 신형 모델은 꼭 살 거라고 다짐을 해보면서 본격적으로 신형 911은 어떤 부분들이 바뀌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포르쉐 911은 이번에 full change가 아닌 페이스리프트, 즉 부분 변경으로 내외부의 디자인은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가장 크게 바뀐 부분은 바로 powertrain인데요. 911 road car 버전 최초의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했다는 게 현재 전세계 911 팬들의 커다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그중 한 사람으로서 911에 하이브리드를 넣는다고? 아, 이거 좀 걱정되는데 하면서 911이 공개되기만을 손꼽아 기다려오던 사람이었는데 911에 적용된 하이브리드는 우리가 지금껏 접해왔던 full 하이브리드 혹은 마일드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방식이 모두 아니라 T 하이브리드라는 방식을 탑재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자세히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다만 신형 911의 모든 라인업에 하이브리드가 기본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하이브리드가 적용되지 않은 신형 911 역시나 존재하기 때문에 하이브리드가 만약 마음에 안 들면 순수 플랫 6 엔진의 911도 선택이 가능하죠. 다양한 911의 라인업 중에서 가장 먼저 공개된 911 GTS의 경우에는 하이브리드가 기본 사양입니다. 911 GTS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일단 기존 3.0L flat 6 터보 엔진에서 배기량이 늘어난 3.6L flat 6 엔진으로 바뀌었고 twin 터보에서 싱글 터보 엔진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렇게만 본다면 뭐야, 배기량도 늘었고 터보도 하나 없어졌잖아, 되려 퇴보했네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지만 포르쉐가 또 누굽니까? 외계인을 갈아 만드는 회사로 유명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구형 911 GTS 대비 출력은 61마력이 증가했고요. 제로백은 0.4초를 단축했고 하이브리드를 탑재했지만 구형 대비 단 50kg의 무게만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911 GTS의 경우 8단 PDK에 이 모터를 기본 적용함으로써 매뉴얼 기어 선택이 아예 불가해졌습니다. 어차피 국내에서는 수동 변속기가 공식적으로 들어오지 않으니 그리 큰 아쉬움은 없어 보이고요. 앞쪽 보닛 아래에는 1.9kWh의 400V 고전압 배터리가 탑재되었습니다. 이 배터리의 무게는 단 27kg으로 911 GTS 기준으로 차량의 무게는 단 1595kg밖에 되지 않죠.
무게는 살짝 늘었지만 하이브리드 적용으로 출력 증대와 turbo lag을 없앤 결과 뉘르부르크링 lap time은요, 구형 대비 무려 8.7초나 단축하는 정말 놀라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8.7초가 줄었다는 건 정말 미친 듯한 성능 개선이 일어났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포르쉐 911은 하나의 모델로 총 7가지의 바디 styling을 제공합니다. 911 라인업 하나가 포드가 가지고 있는 전 모델 라인업보다 가지수가 더 많은 것이죠. 그만큼 긴 역사와 heritage를 갖고 있는 모델이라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먼저 공개된 가장 기본 바디 스타일인 쿠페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해요. 그런데 쿠페라는 바디 스타일을 선택을 하시면 그 안에서 또 세부적으로 라인업이 나뉘게 됩니다. 후륜이냐 사륜이냐, 혹은 좀 더 높은 출력의 S냐 GTS냐까지 911 쿠페만 하더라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많은 라인업이 존재하죠. 이번 영상에서는요, 신형 911에서 가장 먼저 공개된 911 GTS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신형 GTS는 현재 국내 출시 가격까지 공개되었기 때문이죠. 왼쪽 위가 신형이고 오른쪽 아래가 구형의 가격입니다. 911 카레라 GTS 쿠페 기준으로 1290만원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하이브리드가 없다가 생긴 것 치고는요, 포르쉐인 걸 감안하면 그리 높지 않은 가격 상승이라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성능이 엄청나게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신형 911에 적용된 T 하이브리드는 도대체 어떤 하이브리드길래 완벽한 것 같았던 911을 더욱더 갓벽하게 만들어낸 것일까요? 이번 911 GTS의 구조를 보면 크게 5가지 항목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911을 상징하는 rear 엔진인데, rear 엔진은 수평대향 엔진으로 기존 3.0리터에서 3.6리터로 배기량을 키웠고, E 터보, 즉 electric 터보차저가 장착이 되어서 기존 twin 터보였던 엔진 방식을요, 싱글 터보 방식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즉 터보가 두 개에서 하나로 줄어든 것이죠. 그리고 엔진과 8단 PDK 사이에는 이 모터를 장착하여 기존 PDK도 dual clutch 중에서는 정말 빠르고 효율적인 변속기라 인정받아 왔는데 그것보다 더 변속이 빨라졌다고 합니다. 아니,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그리고 앞쪽 보닛 하단에는 1.9kWh 용량의 400V 고전압 배터리가 탑재되었습니다. 이 구조를 보면 최근 페라리나 람보르기니에서 사용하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구조도 아니고 메르세데스 벤츠나 BMW에서 사용하는 mild 하이브리드 구조와 살짝 유사하지만 또 완전히 다른 방식이에요. 지금 보고 계신 사진이 신형 911의 flat six 엔진인데요. 왼쪽 싱글 터보와 오른쪽엔 electric 터보차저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분 변경되면서 엔진의 위치가 110mm, 즉 1.1cm가 낮아져 구형 대비 무게중심까지 더욱 낮췄다고 합니다. 방금 전 제가 노란색 화살표로 표시해 놓은 부분을 확대한 모습인데요. Electric 터보차저의 단면도 같은 모습입니다. 저 내부에도 모터가 적용이 되어서 압축된 공기를 엔진으로 즉시 아주 빠르게 전달하여 turbo lag을 아예 없애는 것뿐만 아니라요, 배출가스의 열에너지를 회수하여 drivetrain의 출력을 보조하는 역할까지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이 electric 터보차저의 모습인데요. 쉽게 말해 약간의 turbo lag도 허용하지 않고 정말 빠르고 즉각적인 초반 response를 제공해 준다고 보면 됩니다. 아니, 원래 911도 빠른데 도대체 911 GTS는 얼마나 빨라진 걸까요? 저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할 거라는 걸 알고 있었는지 포르쉐에서는 구형 911 GTS와 하이브리드가 탑재된 신형 911 GTS의 드래그 레이스를 진행시켰습니다. 과연 결과는 어땠을까요? 결과는 압도적으로 신형 911 GTS가 빨랐습니다. 초기 스타트부터요, 중간에 변속되면서 가속이 되는 구간까지 완벽히 구형 911 GTS를 압도했습니다. 영상만으로 봐도 얼마나 빨라졌는지가 체감이 되는 부분이죠. 당연히 그렇겠지만 순수 6기통 엔진 대비 출력과 토크가 발휘되는 타이밍이나 범위 자체도 개선되었습니다. 아니, 이럴 거면 그냥 전기차를 사는 게 낫지 않아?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요, 그런 분들은 타이칸을 사시면 됩니다. 911을 사려고 하는 소비자들은 제로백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911이 가진 상징성과 heritage, 그 감성을 소유하려고 하는 것이니까요. 포르쉐 911의 경우 rear wheel, rear 엔진의 RR 구조를 가지고 있어 FR 구조의 카이엔이나 파나메라 등과의 차량들과는 달리 트렁크가 앞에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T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사용하면서 적용된 27kg 무게를 가진 배터리는 보닛 하단에 위치하는데요. 프렁크의 바로 뒤쪽에 지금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프렁크 공간은 그대로 유지가 되었고요. 정확한 용량은 언급되지 않았지만 구형 모델 대비해서 프렁크 공간에서도 손해를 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27kg의 배터리가 앞쪽에 있어 차량의 무게중심 설계에 있어서도 가장 이상적인 무게 배분을 만들어내는데 신경 썼다고 합니다. 포르쉐 911에 적용된 T 하이브리드는 최고 출력을 낼 때 혹은 full throttle을 밟았을 때에는 electric 터보차저와 400V 배터리가 함께 출력을 보조하여 극단적으로 끌어올린 성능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일단 구형 GTS 대비 출력이 61마력 높아졌고 제로백 기준으로는 구형 대비 0.4초가 빨라진 3.0초를 기록합니다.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뉘르부르크링의 랩 타임을 무려 구형 GTS 대비 8.7초나 줄였다는 건 정말 성능을 미친듯이 끌어올렸다는 것이죠. 하지만 한 가지 헷갈리실 것 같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이 하이브리드 방식은 순수 전기로 주행하는 이 하이브리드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순수 전기로는 주행이 아예 불가하고요. 토요타나 렉서스처럼 연비 효율을 높이는 하이브리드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연비가 구형 대비 엄청 높아지지도 않았습니다. 포르쉐 911이 사용하는 T 하이브리드 방식은요, 온전히 성능에 집중해서 탄생한 방식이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신형 911에 적용된 하이브리드 방식을 알아보았으니 이제는 내외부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왼쪽이 구형 911, 즉 코드 name 992고요. 오른쪽이 신형 911, 즉 code name 992.2입니다. 포르쉐는 보통 페이스리프트가 되면 code name 뒤에 .2를 붙이곤 해요. 지금 보시는 모델은 GTS 기준이라는 점을 참고 부탁드리고요. 양쪽 모델 모두 깡통, 즉 옵션을 하나도 추가하지 않은 상태에서 비교할 예정입니다. 전면부에서 크게 차이가 나는 점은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헤드라이트 내부 그래픽 디자인과 두 번째는 프론트 범퍼에 있던 주간 전조등이 삭제되었다는 점, 세 번째는 하단 범퍼에 세로형 10개의 splitter, 즉 공기저항 계수를 높이기 위한 aero fin 10개가 생겼다는 부분입니다. 전체적으로 수평형 구조에서 수직형 구조로 바뀐 느낌이에요. 완전한 전면부를 보면요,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의 차이점이 확실하게 드러납니다. 헤드라이트 내부 디자인이요, 4개의 점에서 타원형으로 바뀌었고 주간 전조등이 삭제됐으며 범퍼는 좀 더 고성능답게 촘촘하고 넓게 바뀌었습니다. 저는 둘 다 좋습니다. 구형이라고 해서 별로인 느낌도 안 들고요. 신형이라고 해서 막 엄청 멋지다라는 느낌도 크게 없습니다. 저는 그냥 911이면 다 좋아요. 그리고 지금 사진을 보시면 앞에 사진과 달라진 점이 있는데요. 혹시 찾으셨을까요? 찾으셨다면 포르쉐 911 찐팬으로 인정합니다. 자, 뭐가 바뀌었냐면 헤드라이트 내부 디자인이 바뀌었죠. 바로 유료 옵션을 추가한 것인데요. 구형 911에서는 PDLS 플러스라는 옵션을 추가했고요. 신형 911에서는 HD 매트릭스 라이트를 추가한 모습입니다. 확실히 기본 헤드라이트와는 퀄리티가 달라지는 부분이고, 아마 신형 911 오피셜 이미지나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는 모두 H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추가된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좀 귀여운 느낌에서 날카로운 느낌으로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측면부는 거의 바뀐 점이 없어서 넘어가도록 하고요. 후면부는 별로 안 바뀐 듯 꽤 많이 바뀌었습니다.
물론 911에 관심이 없던 사람이라면 뭐 똑같네 라고 하시겠지만 저처럼 911을 꿈꿔오던 사람들에게는 와, 엄청 멋있어졌잖아 라는 감탄사가 나올 만큼 더 예뻐졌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저 라이트 밴드가 훨씬 더 두꺼워졌고요. 번호판 주변도 더 넓게 매끈하게 다듬었고 하단 범퍼도 조금 더 공격스럽게 바꾸면서 듀얼 머플러를 좀 더 중앙 쪽으로 배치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 역시나 아무 옵션도 넣지 않은 기본 GTS의 모습이에요. 기본 모델도 충분히 예쁩니다. 완전한 후면부를 보면 차이가 많이 드러납니다. 일단 램프 쪽이 완전히 바뀌었죠. 더 넓어지고 더 각이 딱 잡힌 느낌입니다. 실물로 보면 좀 더 확실하게 구형과 신형 차이가 느껴질 것 같고요. 번호판 쪽도 좌우로 좀 더 쭉쭉 뻗은 느낌이고 하단 범퍼와 머플러의 구조와 배치 역시나 변경되었습니다. 하지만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신형이 훨씬 더 예쁘고 멋지다라는 느낌보다는요, 구형도 멋지고 신형도 멋집니다. 제가 혹시나 해서 구형 모델 가격이 좀 떨어졌나 해서 SK엔카 매물들을 봤는데요. 역시나 방어가 잘 되고 있더라고요. 아직 구형도 못 살 것 같습니다. 이번엔 인테리어인데요. 인테리어에서는 틀린 그림 찾기가 아닐 정도로 변화가 미미합니다. 사진상에는 잘 안 보이지만 핸들 왼쪽에 시동 거는 버튼이 그냥 동그란 버튼으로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그래도 잡고 돌리게끔 되어 있었거든요. 이제 911도 눌러서 시동을 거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거는 좀 안 바뀌길 바랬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스티어링 휠 내부에 보면요, 오른쪽 하단 동그란 다이얼 버튼에 스포츠 response 버튼의 경우에는 빨간색으로 포인트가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풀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이 되었죠. 하지만 911의 상징인 5 클러스터는 그대로 유지하였습니다. 그 외에는 차이점이 거의 없기 때문에 구형을 구매해도 인테리어에서는 큰 차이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신형 911 GTS를 구매한다고 가정했을 때 어떻게 구성할 것인지, 그리고 금액은 얼마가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마 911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 나만의 911 만들기 안 해보신 분들 없으실 텐데 이번 신형 GTS가 나왔기 때문에 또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도 이번에는 진짜 진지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 항상 진지하긴 했었는데 제 차를 진짜 사는 것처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현재 GTS 라인업은요, 후륜과 사륜 두 가지인데 저는 후륜으로 하겠습니다. 후륜이 좀 더 저렴하기도 하고 저는 굳이 사륜까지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후륜으로 선택을 할게요. 자, 그 다음 외장 컬러에서는요, 제가 진짜 진지하게 카민 레드랑 제트 블랙을 고민 중인데 911은 여러분 스포츠카잖아요. 그래서 제가 만약 스포츠카를 언젠가 사게 되면 꼭 원색으로, 좀 밝은 색으로 한번 사보고 싶다는 게 제 로망이었습니다. 뭐 흰색, 검정색은 지금까지 너무 많이 타봤으니까 빨간색 같은 차를 멋지게 한번 타보자 라는 게 저의 로망이었기 때문에 카밀 레드가 1순위고요. 2순위는 역시나 진리의 블랙입니다. 레드와 블랙은 사실 진짜 결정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둘이 너무 서로 다른 매력으로 멋있기 때문이에요. 이건 진짜 제가 만약 사게 되면 진짜로 깊이 고민해 볼게요. 그리고 휠은 RS 스파이더 휠을 넣었습니다. RS 스파이더 휠에 추가금은 없었어요. 그리고 인테리어는 무조건 레드로 선택할 겁니다. 이것도 제가 포르쉐에 갖고 있던 로망 중 하나였어요. 포르쉐 911을 사면 인테리어는 무조건 레드다 라고 말이죠. 하지만 외장 컬러를 카밀 레드로 하면 너무 빨간색에 미쳐있는 사람 같기 때문에 2순위로 제트 블랙을 고민하는 겁니다. 외장 블랙에 내부 레드는 진짜 필승 조합이긴 한데 인테리어 레드를 또 포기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외장 컬러는 바꿀 의향이 있긴 한데요. 내부 인테리어 컬러는 절대 레드를 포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레드에 레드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좀 너무 촌스러워 보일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인테리어를 고려했을 때 외장 컬러는 제트 블랙, 내부는 레드가 또 최고의 조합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만약 외장을 꼭 카밀 레드로 한다면 인테리어는 블랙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내외장 컬러는 제가 이렇게 선택을 할 거고, 그 외에 제가 넣은 옵션 리스트를 보여드리자면 아까 말씀드렸듯 휠은 RS 스파이더 휠을 선택했습니다. 이것도 제가 911을 사면 꼭 RS 스파이더 휠을 넣어야지가 로망이었어요. 다행히 추가금은 없었습니다. 보르도 레드 인테리어 역시나 추가금은 없었고요. 시트는 하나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18way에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서 430만원이 추가되었고요. 통풍 시트도 160만원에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쓸데없는 옵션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Exclusive 디자인 주유구 캡을 넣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주유구 캡에 포르쉐라고 쓰여있는 엄청 고급진 주유구 캡인데, 이것도 그냥 제 개인적으로 포르쉐를 사면 꼭 넣어야지 하던 로망이어서 20만원을 추가해서 넣었고요. 도어의 GTS 로고는 삭제했습니다. 저는 깔끔한 걸 좋아해서 GTS 로고는 삭제했고요. 차량 높이를 올리는 리프트 시스템을 330만원에 추가했습니다. 이거는 차량 하부의 안전을 위해서 넣어야죠. 그리고 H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 역시나 450만원에 추가했습니다. 이것도 꼭 넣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인테리어에서는요, 조명식 도어 실 가드만 110만원 추가했습니다.
이건 또 뭐냐면 우리가 도어를 열었을 때 이 발판 쪽에, 플레이트 쪽에 911 GTS라고 적힌 모델명에 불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것도 사실 별거 아닌데요. 어두운 곳에서 차에서 타고 내릴 때 이게 항상 보이거든요. 이것도 제 개인적인 선호도 높은 옵션이라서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이 단가가 좀 높은 옵션들인데 360도 surround view 230만원 추가, active 차선 유지 및 adaptive cruise control 340만원 추가, 부메스터 오디오 490만원 추가입니다. 일단 around view는 무조건 넣어야 하고요. 사실 adaptive cruise control은 저는 잘 안 쓰긴 하지만 혹시 이 차를 나중에 판매할 때 대중들에게 선호도가 높은 옵션이라서 일단은 넣었습니다. 그리고 포르쉐 기본 오디오는 별로 안 좋은 편이라서 부메스터를 넣으면 확실히 좋아지기 때문에 부메스터도 넣었어요. 자, 이렇게 넣었을 때 최종 911 GTS의 금액은 무려 2억 5,840만원, 약 2억 6천만 원이고요. 취등록세가 7%니까 약 1,800만원 정도 될 거고요. 취등록세까지 합치면 약 2.8억 정도 나오겠네요. 그리고 틴팅 작업하고 PPF하고 보험 들고 등등등의 이런 부수적인 비용까지 하면은 여유자금 3억은 잡아야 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진짜 911이 엄청 비싼 차네요. 심지어 지금 보신 것처럼 옵션을 그렇게 많이 넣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딱 필요한 것과 소소한 주유구 캡 같은 걸 넣은 건데도 근 3억 정도가 나왔어요. 역시 드림카다운 금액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포르쉐 신형 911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제가 나만의 포르쉐를 만들고 나보니까 911이 저랑 좀 더 멀어진 느낌입니다만 그래도 시승 정도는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면서 추후에 국내 신형 911이 출시되는 날 여러분께 신형 911 실물 리뷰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포르쉐뿐만 아니라 다양한 자동차 소식 전달드릴 예정이니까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